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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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시호 일로 와봐. 그만 뛰어. 키커 키커. 그렇지. <laughs> 시호야, 점프 뛰지 말고 그냥 팔로만 하면 안 될까? 키 커, 시호야. 아니야, 아니야. 점프 뛰지 말고 이렇게. 아니, 팔로만. <laughs> 안 돼, 키 커. 할아버지가 백칠십 거의 후반대 되셨고요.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백팔십오, 그리고 제가 백구십팔이에요. 그럼 시호는 제 생각으로는 이 미터가 좀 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거든요. 시호한테 키 크니까 그만 뛰어라고 이렇게 말은 하긴 하는데 혹시 이 프로그램 보시는 분들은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